이번 시간은 소수 자릿수를 늘리거나 줄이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예 14번 눌러주시고요. 자, 여기 숫자들이 쫙 있는데요. 자, 얘를 여기 위에처럼 한번 소수 자릿수를 맞춰보도록 하죠. 소수 두 자리로 표시, 바로 이 숫자들을 소수 두 자리로 표시할 거예요. 자, 그러면 자, 블록을 먼저 잡아주고요. 요 표시 형식에 보시면 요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자, 얘 보니까 .0 그리고 화살표 되어 있고 밑에 .00이네요. 즉 .02, .00으로 바뀐다, 이것을 의미하는 거죠. 즉 .0 하나가 두 개로 바뀌니까 뭐가 돼요? 얘가 자릿수 늘림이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소수 자릿수를 얘를 한번 누를 때마다 자릿수가 하나씩 증가를 하는 거예요. 자, 반대로 그 오른쪽은 뭐예요? .002 화살표 찍 .0 0자리가 하나 줄었죠. 그래서 소수 자릿수 줄임 아이콘이 되는 것이죠. 자, 그럴 때 우리가 하나의 셀만 할 때는 별로 고민할 게 없어요. 얘를 클릭해 놓고 소수 두 자리다. 얘 두 자리 맞네요. 그죠? 예. 근데 범위를 설정했을 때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자, 요걸 갖고 해볼게요. 자, 요거는 지금 자릿수를 맞춰 놓은 거고요. 자, 얘를 클릭해 놓고 보시면 소수 두 자리로 하려면 두 자리를 감소시켜야죠. 지금 네 자리니까. 그러면 소수 자릿수 줄임을 두 번 눌러주면 돼요. 그런데 이렇게 블록을 잡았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것도 상관하지 마시고요. 우리 셀 포인터라는 애가 있어요. 우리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드래그해서 블록을 잡았을 때 처음 시작한 애는 이렇게 하얗게 돼 있어요. 바로 얘가 셀 포인터, 얘가 주인공이 된다는 거죠. 자, 이렇게 드래그 했으니까요. 우리 셀 범위가 이렇게 잡혔는데 여기서부터 출발을 했기 때문에 얘가 주인공이 돼요. 그러니까 얘를 기준으로 소수점이 늘어나고 줄어든다는 거죠. 그러니까 얘를 기준으로 지금 소수점 줄임을 한번 딱 누르면 세 자리로 되겠죠. 그러면 이 나머지 애들도 몽땅 다 세 자리로 일괄적으로 다 바뀌어 버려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자, 돼 있는 상태에서 자릿수 줄임을 한번 눌러보니까 얘를 기준으로 세 자리가 되는 거죠. 그럼 나머지 애들도 다 세 자리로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더 눌러주면 몽땅 다 두 자리로 되는 것이죠.
자, 얘는 소수 세 자리로 하고 싶어요. 블록을 이렇게 잡았어요. 그러면 주인공이 누구예요? 얘가 주연이죠. 그러면 얘를 기준으로 많이 줄여야겠네요. 자, 소수 자릿수 줄임을 한번 누르면 둘, 넷, 다섯 자리니까 네 자리로 되겠죠. 나머지도 다 네 자리로 바뀌게 될 거예요. 자, 한번 눌렀더니 몽땅 다 네 자리. 좀 다섯 자리네요. 또 한번 눌러주고 또 이렇게 하니까 몽땅 세 자리가 되는 거죠. 다음에 얘도 블록 쭉 잡고 소수 한 자리니까요. 얘가 기준이니까 두 자리를 줄이면 되겠구나. 나머지 애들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. 드래그한 첫 번째 이 셀의 숫자, 요 소수 자릿수만 보고 얘를 어떤 걸 눌러줄까 결정을 하면 된다는 소리예요. 자, 한번 눌렀더니 몽땅 다 두 자리로 바뀔 것이고요. 또 한번 누르니까 한 자리로 몽땅 바뀌었죠. 자, 그러면 얘도 이번엔 소수 세 자리래요. 그러면 얘가 두 자리네요. 그러면 한 자리 늘려주면 되겠구나 생각하면 되겠죠. 그러면 소수 자릿수 늘림을 한번 쿡 누르니까 모두 세 자리로 바뀌었어요. 소수 0자리로 표시, 이건 바로 뭐예요? 정수로 표시해라, 이런 의미가 되겠죠. 자, 블록 쫙 잡고 얘가 기준이니까 소수를 한 자리를 없애버리면 정수가 바로 되겠네요. 그러면 소수 자릿수 줄임을 한번 콕 누르니까 정수로 바뀌었어요. 자, 얘도 블록 잡고 소수 두 자리니까 얘가 한 자리니까 늘림을 한번 누르면 되겠구나, 이렇게 생각이 되겠죠. 그래서 소수 자릿수 늘림을 한번 콕 이렇게 돼요. 자, 여기서 한 번 더 좀 더 알아둘 것은요. 자, 얘를 다시 얘를 원상태로 다시 한번 늘려서 볼게요. 그냥 다 원상태는 아니고요. 다 원래 늘렸어요. 그러면 얘를 기준으로 한번 했을 때 소수 자릿수를 줄여봤어요. 그러면 지금 얘가 4자리니까 3자리로 줄겠죠. 줄었을 때 얘가 화면에서 사라지게 되니까 이 9라는 숫자, 이 9는 반올림이 된다는 소리죠. 그래서 즉 표시가 안 되는 숫자가 5 이상이면 반올림이 돼서 그 뒤에 표시해주는 이 숫자가 바뀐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얘는 5, 9니까 세 자리로 표시하면 요 9가 반올림이 돼서 0.676이 된다는 그런 의미죠. 한번 해볼까요? 그래서 소수 자릿수 줄임하니까 676으로 바뀌겠죠. 또 한번 누르면 자, 요거 원래 자리는 얘가 5였을 거예요. 5가 반올림이 되죠. 그러니까 얘는 6.68이 될 거예요.
자, 얘는 어떻게 했어요? 한번 줄이면 2가 반올림이 안 되겠죠. 그러니까 3.14로 될 거고요. 또 줄이면 4가 반올림 안 되니까요. 3.1 이렇게 될 거고요. 또 한번 줄여서 정수로 만들면 그냥 3이 된다는 소리죠. 그래서 소수 자릿수를 줄였을 때는 반올림된 그런 형태로 숫자가 표시된다는 것도 한번 알아두면 좋을 거예요. 자, 바로 요게 세 번째 손가락 요 내용이에요. 그래서 1.45를 소수 자릿수 한 자리로 표시한다 그러면 5가 반올림이 되니까 1.5가 된다는 소리고요. 그런데 또 조심할 거는요. 4, 4, 5, 2분 되지 않는다는 소리예요. 자, 그건 뭐냐? 바로 얘가 반올림 돼서 1.5가 됐죠. 그러면 얘를 다시 정수로 표시하느냐고 소수 자릿수를 또 줄였어요. 줄이게 되면 얘는 5가 아니라는 거예요. 원래는 4였죠. 4였기 때문에 반올림 돼서 나온 그 5가 다시 반올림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얘는 4로 기준이 되기 때문에 또 한번 눌러서 정수로 만든다 그러면 얘는 그냥 1이 되는 거죠. 자, 한번 해볼까요? 그러면 1.45 이렇게 써놓고 다시 클릭하고요. 자, 자릿수 줄임을 누르면 1.5가 될 거예요. 여기서 다시 줄임을 누르면 그냥 1이 된다는 소리죠. 자, 왜요? 바로 그 직전 애가 반올림이 되느냐, 요 숫자만 갖고 따진다는 거예요. 얘가 반올림 돼서 얘가 5가 된 거는 고려하지 않는다는 소리죠. 네. 그래서 우리가 컴활 준비하시는 분들은 요 사항까지 좀 알아두시는 게 좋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소수점을 내 맘대로 원하는 자리만큼 늘리거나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